다리가 왼쪽에 왔을 때 고기랑 치즈랑 이런 거 많이 좀 넣어줘야겠네.
양배추랑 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고기랑 치즈를 빨리 갖고 올라가야 돼. 쓰는 건 좀 나중에 우선. 아! 셋이 같이 <laughs> 다 떨궈졌잖아.
버거 주세요. 구워. 빨간색 구워. 버거 좀.
응?
양배추 하나만.
어. 우와.
고기랑 그거지. 이렇게.
그렇지. 그다음에 우와.
아, 아까 고기 치즈도 가져갔어야 되는데.
치즈. 여기 있어, 근데.
치즈랑 하나 뭐가 없지? 버거가 없구나.
아씨. 치즈 다 넣었어. 그다음에 고기랑 버거. 그다음에 고기랑 버거. 뭐가 없는 거야? 치즈?
고기, 버거, 치즈.
고기가 없어요. 잠깐만.
와, 어떡해. 또 절로 바뀌었어. 그거 먼저 나가고 그 옆에 거 나가면 되고. 아, 자꾸 밀쳐지네.
응? 뭐가 없네.
어?
치즈. 이거 다 뺐어? 이거 뭐가 없어.
응.
나가.
치즈가 하나 없어. 됐어? 그거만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거 내보내면 되는데.
아까보다 더 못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됐네?
훨씬 잘했는데 아까보다?
아, 그래?
고기 굽는 게 공백이 없어가지고.